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. 광주 전남에서 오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마흔여섯 명이 나왔습니다. 광주에서는 광산구 물류센터 관련 두 명이 추가돼 관련 누적 확진자가 스물다섯 명으로 늘었고 외국인 검사 등과 관련해서 열한 명이 확진됐습니다. 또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유증상 검사자 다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 가운데 한 명은 유흥업소 종사자로 알려졌습니다. 전남 신규 확진자는 열세 명으로 순천에서 중학생 포함 다섯 명이 확진됐고 여수 세 명, 무안 두 명 등입니다. 정부의 방역 방침에 따라 광주와 전남 지역도 기존의 삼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가 모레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사 주 연장됐습니다. 이에 따라 사적 모임은 네 명까지 허용되지만 백신 접종 완료자를 포함할 경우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해졌습니다. 유흥시설, 노래연습장, 목욕장 등 다중이용시설은 밤 열 시 이후 영업이 제한됩니다. 행사나 집회는 사십구 명까지, 결혼식장은 구십구 명까지, 종교시설은 수용인원의 이십 퍼센트까지 허용됩니다.